귀엽다. 이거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예약. 이게 그거다. 소금 카라멜. 화이트 초코랑 이거 초코. 짠. 맛있겠다. 당연히 200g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당연한 거 아니에요? 밥이 빛나요.
아, 흘러내린다. 맛있겠다.
캡 마블.
우와. 아, 이거 괜찮다.
이거 핵 인싸템 아니에요? 스파이더맨도 있어요. 빨간색으로.
아, 어떡해. <laughs> 괜찮은데?
이거 핵 인싸템 진짜.
괜찮다. 어떡하지? 이런 거 하나 사고 싶은데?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 이거 일본어 공부할 때 이걸로 하면 좀 잘 될 것 같지?
아니요.
예쁜.
아니에요.
<laughs> 이거 간장 부으면은 짱구 검게 되나봐.
아!
아, 이렇게 되는 건가 봐. 이거 옛날에 그 우리나라 막 칠성사이다 컵 모으듯이.
아니요.
아니요. 가쓰오부시도 거의 막판인 것 같은데?
这个飞一样的。
好快呀！
哇！
开到地去了。
啊，
容易非得看头顶。
看头顶好。
啊，有个人。
这里，这个灯，就是啊，这边的灯好漂亮。
这边，有点头晕的感觉。
啊，
那纸包半下来了。
猫娘上哪去了？
我好渴啊！我
效果呢？
少了。好了，到了。
280米了，
啊，280，
很快，马上300米了。
저는 지금 주소를 등록하러 다시 구약소 가는 길이에요.
주소 뒤에 바꾸고 이거 다시 보험증에 주소도 바꿔야 된다고 해서 겨우 이거 하나 봤는데 2시간 반 걸린 것 같아요. 최악이야.
넣어야 돼?
아니? 아, 레몬 뿌릴 사람?
나!
맛있겠다. 와, 완전 포실포실해서 안 잡히는 거 봐.
응, 얜 달진 않다.
우와, 그냥 싹 부서져. 짱이다. 다 써보시고.
한 입만!
아, 이거 진짜 한입거리 아니야?
우와, 알아들어.
커트 할 사람 기다려. 노른자 터질 것 같아. 야! 김치를 보다니. 돈키호테.
엄청 비싸네?
왜 이렇게 비싸 근데?
왜 이렇게 비싸? 이거 사오라고 했어.
이거 컵라면 면 몇 가지 들어있어. 그치? 사면.
이거, 그거 되게 건더기도 되게 실해.
면이 이만큼이고 국물 요만큼이야. 여기 키캣 맛 되게 다양하더라.
그거 사케 맛은 진짜 실수였어.
사케 맛 진짜 맛없어 근데. 신기하다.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미백 되는 거야?
설마.
이렇게 미백이 잘 된다고?
그냥 이거 치석 제거해주는 기분 아닐까?
그런가? 신기하다 이거. 어떡해, 이것도 귀여워.
너가 할 건 아니고.
내가 하고 싶은데?
아니야.
동전 꺼낼 때 여기서 500엔 나와봐. 얼마나 멋있어. 이거 진짜 귀엽다.
우리 막 빠져있어. <laughs> 지금 여기 못하고.
<laughs> 완전 귀엽다. 진짜 귀엽다 이거. 이야.
우리 조카 사진
진짜 애기들 있으면 이거 진짜 귀엽겠다.
자주 가방 저 피카츄 가방 엄청 팬인데요?
뭔지 아십니까? 이렇게 얼굴이 바뀐다 이 말입니다.
빛?
귀엽죠?
네.
얼굴이 계속 바뀌어.
네.
이것 봐, 너무 귀여워. 미쳤어. 여기 애기들 엄청 많아. 이거 모찌모찌 코로코로.
그냥 인형?
꺄꺄꺄. 대박 예쁜데? 좀비다 좀비! 좀비다! <laughs> 대박 예뻐. 대박 예쁜데 안 담겨서 슬프다. 진짜 예뻐.
너무 누렇긴 한데.
너무 예쁜데? 팝콘 열렸어, 팝콘. 와, 헉, 너무 예쁘다.
여기 먹으면서.
아, 너무 예뻐. 우와.